돼지찌, 돼지치기 왕자. 어느 날 조그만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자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 왕자는 아름답고 소문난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왕자는 <clears throat> 공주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보낸 청혼을 하기로 했어요. 어떤 선물이 좋을까? 그래, 아주 특별한 장미꽃과 노래하는 나이팅게일을 선물해야겠어. 왕자, 왕자의 두, 둘이 가신, 돌아가신 아버지 무덤 위에는 오 년만, 오 년마다 딱 한 송이가, 한 송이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장미나무가 자라고 있었어요. 그 장미꽃 <clears throat> 향기는 무척 달콤해서 누구든지 그 향기를 맡으면 모든 슬픔과 걱정을 잊어버려요. 잊어버렸어요. 또한 나이팅게, 나이팅게일은 아름다운 목소리로 세상의 온갖 노래를 부를 수 있었어요. 이 선물이면 공주도 무척 마음에 들어 할 거야. 왕자는 으로, 은으로 만든 커다란 상자에 선물을 정성껏 담아 이웃나라로 보냈어요. 임금님, 이웃나라 왕자가 공주님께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왕자는, 왕은 선물을 보고 무척 기뻐했어요. 이야, 이웃나라 왕자가 아주 신, 신, 신경을 많이 써서 좋은 선물을 보냈구나. 와, 새, 새끼 고양이였으면 좋겠어요. 공주는 손뼉을 치며 기뻐했어요. 상자가 열리자 아름다운 장미꽃이 나왔어요. 모두들 장미꽃을 보며 감탄했어요. 이야, 이 장미꽃 향기를 좀 맡아보렴.
그런데 공주는 장미꽃을 손가락으로 꾹꾹 찔러 보더니 울상을 지었어요. 아빠, 이걸 유리로 만든 게 아니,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장미, 장미장화요. 왕은 공주를 달랬어요. 하, 화내진 말고 또 무엇이 들어있는지 보, 보자구나. <clears throat> 또 다른 상자를 열, 열자 이번에는 나이팅게일이, 나이팅게일이 나왔어요. 나이팅게일이 어찌나 아름답게 노, 노래하는지 사람들은 모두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마침 돌아오신 왕비님은 왕비님의 자, 자동 연주 연기를 더 올리게 하는 빼어난 노래여, 노래로군요. 하하, 신하들이 입을 모아 감탄했어요. 정말 그렇구나. 왕은 왕비를 떠올리며 눈물을 글썽였어요. 하지만 공주는 실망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 새도 살아있는 새인가요? 예, 예, 살아, 살아있는 진짜 새랍니다. 선물을 가져온 하인들이 대답했어요. 그러면 새가 날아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세요. 와, 왕은 공주의 말을 깜짝 놀랐어요. 얘야, 이웃나라 왕자가 정성을 담아 보내온 선물인데 왜 그러느니, 그러느냐? 저는 이런 선물 따위는 필요 없어요. 그런 조그만 나라의 왕자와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 한편 예탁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던 앙자는 공주가 청혼을 거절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전심을 볼 줄 모르는 건방진 공주, 공주님이로구나. 내가 그 성, 성격을 고쳐 보겠다. 보겠어.
왕자는 초라한 모습으로 변장을 하고 왕을 찾아갔어요. 임금님, 제가 이 성에서 일할 수 없을까요? 어디 보자. 마침 성에 돼지 찌기가 필요 없구나. 그, 일, 그 일이라도 할 수 있겠느냐? 무, 물론입니다. 제발 시켜만 주십시오. 왕자는 돼지 찢기가 되어 일하기, 일하게 되었어요. 잠은 돼지 울, 우리 옆에 자고 작고 더러운 방에서, 방에서 잤어요. 왕자는 <clears throat> 나, 낮에는 열심히 돼지를 돌보고 밤이 되면 조그만 단지를 만들었어요. 단지 둘레에는 작은 방울들을 매달았지요. 드디어 단 만들었구나. 왕자는 단지에 음식을 넣고 끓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방울이 딸랑거리는 소리와 함께 단지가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 사랑하는 아우구스토, 모든 것이 끝났구나, 끝났구나. 어느 날 공주는 시녀들과 함께서 뜰을 산책하다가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들었어요. 아, 이건 내가 잘 아는 노래야. 어디서 들려오는 건지. 공주는 자기도 피아노로 연주할 줄 알았, 알았, 알았는 노래가 들, 들려오자 기뻐했어요. 고, 교양 있는 돼지치기로구나. 돼지치기에게 가서 그 이악기가 얼마인지 물어봐, 물어봐라. 명령을 받는 시녀는 발이 더러, 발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낭, 나막신을 신고 돼지 우리로 갔어요. 우리 공주님께서 그 단지를 사고 싶어 하시는구나. 얼마에 팔겠니? 나이 따, 따지, 따지를 팔고 단지를 팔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공주님께서 저한테 입맞춤을 입, 입맞춤을 열 번 해 주신다면 그냥 드리겠어요. 돼지치기의 말에 시녀는 깜짝 놀랐어요. <clears throat> 그녀 말도 안 돼. 그러지 않으면 절대 드릴 수 없어요. 시녀는 얼른 공주에게 돌아와서 그 그래 뭐라고 하더냐? 공주님, 너무 끔찍끔찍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음, 내 귀, 내 귀에 대고 살짝 말해보렴. 시녀는 공주의 귀에 대고 살짝 속삭였어요. 뭐라고? 치적분한 돼지찌기 주제, 주제에 감히 그런 말을 하다니. 공주는 몹시 화가 났어요. 시녀의 입맞춤을 대신 받으며 아, 되겠나요? 물어봐라. 하지만 돼지치기는 거절해요. 공주님이 아니면 절대로 안 됩니다. 못된 못된 녀석 같으니 내가 직접 가서 그 단지를 빼앗아 오겠다. 공주는 시녀들을 데리고 돼지찌기에 가, 갔어요. 돈은 얼마든지 줄 터니 단지를 나에게 팔아라. 하지만 돼지치기는 꿈찍도 안 하지 하, 꿈찍도 하지 않았어요. 좋다. 그럼 내 대신 여기 있는 시녀들 중 가장 예쁜 아이가 입맞춤을 해주면 안 되겠느냐? 소용없어요. 꼭 공주님께서 해 주셔야 합니다. 공주님은 마치 내 돼지치기의 말대로 하기로 결심했어요. 아무도 보지 못하게 너희들이 잘 가리고 있어라. 공주는 시녀들을 빙 둘러서고 서고 옷자락을 넘게 펼치게 했어요. 그러, 그러, 그러고는 얼른 돼지찌개에게 입맞춤을 열 번 해 주었어요. 잘, 자, 약속대로 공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답 원하시는데 단지를 드리겠어요. 공주는 단지를 반, 반, 받자마자 곧, 곧장 돼지울에서 나갔어요. 이제, 이제 이 단지를 끄, 끊어 보아야지. 그런데 시기, 시기한 일이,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단지에서 나오는 김, 김 속에 손가락을 살짝 갖다 대자 백작, 백작부터, 백작부터 구둔장에 이르기까지 마음의 모든 짐, 짐들이 어떤 음식을 만들, 만들고 있는지 냄새를 맡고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아, 정말 신기하구나. 신이 난 공주는 아침부터 밤까지 단지를 끌어 안았, 안았어요. 누가 수프를 먹고 누가 달걀 요리를 먹는지 <clears throat> 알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해요. 신, 신년들도, 시녀들도 재미있게 하면 손뼉을 쳤어요. 그래, 하지만 너희들은 이 일을 모르는 채 하고 있어야 한다. 내가 공주라는 걸 잊지만 내 공주님. 얼마 후 왕자는 음, 이번에 딸랑이를 만들었어요. 왕자가 딸랑이를 흔들자 홍, 온갖 아름다운 춤, 춤곡이 흘러나왔어요. 산책을 하던 공주는 딸랑이에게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 듣고 듣게 되었어요. 아, 이보다 더 아름다운 노래는 들어본 적이 없어. 공주는 다시 시녀에게 명령했어요. 그 악기가 얼마인지 물어보아라. 하지만 이번에는 절대로 입맞추지 않, 입맞춤 하지 않을 거야. 돼지치기에게 갔다 온 시녀가 말했어요. 공주님, 이번에는 입맞춤을 백 번 해 줘야 달랑이를 주겠다고 합니다. 뭐라고? 정말 건방진 돼지치기구나. 공주는 이런저런 이, 공주는 이리저리 궁리를 했어요. 돼지치기에게 가서 말했어요. 입맞춤 열 번만 받고 나머지는 시녀들에게 받으라고. 그러자 시녀들이 말했어요. 공주님, 저희는 하고 싶지 않아요. 안 돼. 저희는 시녀, 시녀니까 내 말대로 해야 해. 시녀들은 할 수 없이 돼지찌개에서 공주의 말을 전혀 전혀 전했어요. 공주님의 입맞춤이 아니면 <clears throat> 절대로 안 됩니다. 돼지치기는 단호히 거절했어요. 참, 참 고집 센 돼지치기로구나. 돼지치기로 군. 딸랑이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공주는 어쩔 수 없이 이번에도 돼지치기에게 입을 춤, 입맞춤을 하기로 했어요. 또다시 시녀들이 빙글 둘러서서 공주의 모습을 가렸어요. 그리고 입맞춤 횟수를, 횟수를 세기 시작했어요. 저기 돼지 우레에서 원 소라, 소란이냐. 그런 그때 마침 왕이 창가에 밖을 내다보고 있었어요. 공주의 시녀들이 몰려있는 걸 보니 무슨 일이 생긴 듯 한데 어디 한번 가봐야겠다. 왕은 정원을 살금살금 걸어 시녀들에게 다가갔어요. 하지만 시녀들은 술잔을 세는데 신경 쓰느라 왕이 다가오는 줄도 몰랐어요. 왕은 살면 살며시 팔꿈치를 들고 안을 쳐다보았어요. 아, 이게 대저 무슨 짓이나. 왕은 깜짝 놀라 큰 소리로 호통을 쳤어요.
시녀들, 시녀들은 어쩔 줄 몰라 고개를 푹 숙였어요. 그러자 돼지찌개에게 어, 여, 여든여섯 번째 입맞춤을 하고 있는 공주는 모습이 드러났어요. 왕은 신, 신고, 신고 있던 신발을 벗어들고 시녀들을 머리를 때렸어요. 공주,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냐. 공주로, 공주로서, 공주로서의 전통을 지키지 못한 너는 공주 자격이 없다. 불같이, 불같이 화가 난 앙은 그 자리에서 공주와 돼지찌개를 성 밖으로 쫓아내었, 성 밖으로 쫓아내었어요. 한순간에 오가 고, 오, 오갈 곳 없는, 오갈 곳 없는 신, 신세가 된 공주는 성문 앞에 서서 눈물을 흘렸어요. 비까지 억수, 억수같이 쏟아졌어요. 아, 선물을 보내던 왕자의 정혼을 받아들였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그동안 돼지찌개는 나무 뒤로 가서 얼굴을 깨끗이 씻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곧 화려한 옷을 입은 왕자가 공주 앞에 나타났어요. 나타났어요. 공주, 내가 누구인 줄 아, 아, 아시겠소? 강주 공주는 왕자가 누구인지 자, 집, 집착도 하지 못했어요. 내가, 내가 바로 당신에게 선물을 보낸 왕자랍니다. 당신은 그 선물디, 선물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돼지찌개가 가진 한, 한차는, 하찮은 물건에 욕심이 나서 돼지찌개에 입맞춤까지, 입맞춤까지 했지요. 공주는 깜짝 놀라 그러자 그 자리에 얼, 얼어붙었어요.
그래서 난 돼지찌개로 변경했던 거예요. 전심을 본 줄 모르는 어리석은 당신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말을 마친 왕자, 왕자는 자기, 자기 나라로 돌아가 버렸어요. 공주는 눈물을 흘리며 노래를 불렀어요. 아, 사랑하는 아우구스토, 모든 것이 끝났구나. 끝났구나. <laughs> 아이고, 우습다.